안녕하세요. 발빠른 시황의 이석우입니다. 정말 오늘 시장 장 출발 자체 양호했습니다. 하지만 쭉 밀리면서 오늘도 하락 마감했네요. 하락폭도 상당히 커가지고요. 투자 심리가 완전히 위축되는 하루였던 것 같습니다. 상승 종목 수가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하락 종목 수가 훨씬 더 커서 체감지수는 지수 하락보다 더 크게 느껴질 가능성이 좀 커 보이네요. 코스닥 지수 3060포인트고요. 그리고 코스닥 지수 역시 급락하면서 967포인트까지 빠졌습니다. 지금 코스닥은 상대적으로 양호하다가 갑자기 일주일 내내 빠진 거고요. 코스피 지수 열흘 넘게 빠졌거든요. 그럼 여기서 자연스럽게 대반등이라도 나올 텐데 오늘 추가적인 하락이 나옵니다. 여기에 대한 이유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겠지만은요. 주말 효과, 그리고 미국 시장 나름대로 강했는데도 불구하고 중국 증시가 하락하니까 환율이 덩달아서 올랐거든요. 그런 점에서 오늘 추가 하락이 나온 것 같습니다. 제가 보기엔 일단 여기 표시된 3085에서 3100포인트 요 사이에서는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라고 예상을 했는데 추가 하락을 했네요. 다음 주 반등을 한번 기대해봐도 되지 않을까. 여기서는 추가적인 하락보다는 반등 가능성이 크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참고하시고요. 자, 한 종목씩 봅시다. 삼성전자 오늘 약보합 0.5% 하락 마감했습니다. 특별한 이슈 없어요. 특별한 이슈는 없었고요. 인텔 제치고 매출 1위 반도체 기업으로 올랐다 라는 부분 여러 가지 있을 수 있고요. 더불어서 하이닉스도 같이 볼게요. SK하이닉스 특별한 이슈 없었습니다. 투자가 SK하이닉스, 삼성전자 많이 됐다라는 부분인데, 그러면은 주가 흐름 하나씩 살펴보죠. 삼성전자 오늘 장 초반에는 강했어요. 그런데 시장 전반 하락, 우리나라 시장이 하락했다라는 그 자체로 인해서 추가 하락한 부분이 있고요. SK하이닉스 역시 같은 맥락의 하락인데요. 근데 약보합선 정도죠. 보합선 정도. 보합선에서 마무리 지으면서 5일선에 딱 갖다 놓고 마무리를 지었습니다. 상대적으로 강하죠. 여기에는요, 미국에서 엔비디아 실적이 상당히 좋게 나왔어요.
4% 상승을 했거든요. 거기다가 이것을 원동력으로 필라델피아 반도체 지수도 0.9% 가까이 반등을 했어요. 그래서 장 초반에는 반도체 관련주들 다 양호했었습니다. 그렇지만 장 상황 전체, 환율과 연관된 장 상황 전체에 못 이겨서 두 종목 다 마이너스인데요. 아니죠. 하이닉스는 보합이에요. 죄송합니다. 정정하고요. 그런데 여기에 대해서 반도체 예상 매출액, 뭐 얼마 전에 나온 데이터이긴 한데요. 메모리 매출량 증가는 더 높을 것이다 라는 예상치가 나왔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글쎄요, 외국인의 이 매도 레포트 그걸로 또 나왔던 하락 너무 과다라는 평가 여전히 저는 유지를 하겠고요. 그로 인해서 여전히 저는 오히려 매수 접근이 맞지 않는가라는 판단입니다. 더불어서 오늘 DB하이텍, 비메모리 쪽이죠. 오히려 DB하이텍은 2% 상승 마감했는데 뭐 나름 지지대 역할 하는 자리에서 반등이 들어왔고요. 그리고 특징주로 엘비세미콘이라는 비메모리 관련주 2.5% 상승 마감했습니다. 이들 종목군들이 오늘 눈에 띄네요. 여기서 반등이 들어온다면 이들 종목군들이 좀 더 강한 흐름이 나타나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삼성전자, SK하이닉스 분위기를 잡고요. 뒤이어서 DB하이텍과 엘비세미콘 이 정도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니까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그 다음으로 관심 높은 종목 SK바이오사이언스 또 올려주셨는데요. 약간 이슈가 하나 나왔습니다. SK바이오사이언스 발표하기로는 SK바이오사이언스에서 발표하기에는 모더나의 이 백신보다 더 수치가 좋게 나왔다라고 발표를 했었죠. 그런데 뭐 단정 지을 수는 없다. 그런 뉴스가 나온 정도입니다. 그런데 이 종목에 대해서 5일선 아래 부근에서는 뭐 단기 접근, 이제부터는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죠. 중기적으로 보다는 이렇게 말씀을 드렸죠. 아래 꼬리 달고 올라오면서 약보합 마감을 합니다. 다만 여기에서 또 계속 올라가서 추세적으로 더 올라간다라고 놓기 보다는요. 전 고점대에서는 26만 2천원이네요. 가까이 오면 단기 트레이딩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입니다.
더불어서 카카오뱅크, 최근 들어서 뭐 거래량도 많고 그래서 계속 관심주로 계속 올라오는데요. 오늘 특별한 이슈는 없습니다. 다만 한 가지, 현대차 제치고 시가총액 8위 등극했다라는 부분인데요. 현대차도 내리고 카카오뱅크도 내렸어요. 근데 현대차가 더 많이 하락했기 때문에 그런 건데요. 제가 말씀드렸었던 부분, 여기서 위로는 잡지 말라는 부분 말씀을 드렸었는데 전 마찬가지 개념입니다. 카카오뱅크 약간 이제부터는 고평가 영역이 아닐까 싶은 생각이 들어요. 예, 9만원 위에서는요. 그렇기 때문에 9만원 위에서는 무리하게 따라잡지 마시고요. 5일선 아래 어디에선가 한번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하는 정도로 생각을 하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생각입니다. 그리고 오늘 상승 종목 수 중에 F&F홀딩스가 상한가 같습니다. F&F홀딩스 왜 상한가 갔을까? 내용을 좀 살펴보면은요, 그렇게 큰 이슈는 아닌데 수급적인 요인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이 부분이죠. F&F홀딩스 지주전환 마무리, F&F 주식 1.2조 확보했다라는 부분. 결국에는 지주회사 이제 거의 확실시 된다라는 부분으로 생각이 되는 것으로 상한가가 나옵니다. 그런데 그거보다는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그동안 너무 하락을 했고요. 지수 대비 또 너무 많이 하락을 했고요. 새로운 이슈가 나왔다라는 부분. 그래서 시장이 안 좋은 상황에서 어느 정도 이슈가 나오니까 상한가 배팅이 나온 거 아닌가라는 생각이에요. F&F 보시죠. 예, 분할 상장돼 가지고 F&F 같은 경우에는 계속 올라왔잖아요. 키 맞추기가 오늘 들어갔다라고 보시는 것이 맞는 것 같아요. 3.4% 오히려 하락이거든요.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요, F&F 홀딩스 같은 경우에는 최대치 63,000원 정도로 보시고요. 최대 목표가 63,000원 정도로 보시고 접근을 하시되, 여기서 추가 반등 시에는 매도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 맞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접근하실 거면 트레이딩 관점으로 접근하시라. 단기 접근. 그리고 다음 종목으로 이수앱지스 오늘 급등을 합니다. 뭐 관심 상위 종목 같은 경우에는 어차피 초급락주 아니면은 이런 하락장에서는 상승 종목에 눈길이 가죠. 그래서 22% 넘게 상승한 이 종목이 관심주 상위 종목으로 올라온 것 같은데요. 이슈는 바로 이겁니다. 러시아 백신 스푸트니크 V 예, 기술진이 용인 백신 공장을 방문했다라는 뉴스, 이거 장중에 나돌았었어요. 그럼으로 인해서 오늘 큰 폭의 상승을 보였습니다. 그런데 이러한 이슈로 인해서 급등한 종목들이 몇 개 있어요. 이수앱지스뿐만이 아니고 다른 종목도 몇 개 있었거든요. 그런데 그 이후 흐름을 보면은요, 한 번쯤 더 가고 하락세로 전환한 케이스가 훨씬 더 많았습니다. 그런 점에서 놓고 보면은요, 일단 17,000원 넘으면은 18,000원 수준 정도에서 예, 단기 처리하고 다시 보는 것이 맞지 않을까. 지금 입장에서는 뭐 나쁘게 볼 필요는 없지만은 한 번 더 올라가면은 이실현한다라는 쪽으로 생각하시는 것이 맞을 것 같네요. 다음 HMM 이 종목 또 오늘 특징주입니다. 시가총액 상위 종목이고 또 중형주단에서도 상승 종목 수가 별로 없는데 오늘 0.5% 상승합니다. 제가 말씀드렸었던 부분, 최근에 이슈가 계속되고 있는 것이요, 이 노조 파업에 대한 부분이죠. 예, 그런데 이것으로 인해서 주가 흐름이 하락으로 이끈다라고 생각하시지 마세요. 과거 현대차도 그랬고요. 다 그랬거든요. 그럼 오늘 왜 올랐느냐? 최근 들어서 특히 오늘 아침에 발표된 예, 해상 운임 지수, 해상 운임이 여전히 상승세예요. 그래서 오늘 상승 흐름이 좀 나타났고요. 수급적인 요인에서도 외국인이 70만 주 넘게 매수를 했습니다. 그런 점이 흐름이 좀 양호하게 이 박스권 하단부를 지지하려고 하는 흐름이거든요. 예, 오히려 긍정적으로 저가 매수가 맞지 않을까 하는 종목이니까요. 이 부분 참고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발빠른 시황은 여기까지인데요. 오늘까지 이번 주 내내 지난주부터 시작해서 이번 주까지 계속 하락했네요. 하지만 증시는요, 하락한 것이 가장 큰 메리트입니다. 가격이 싸졌다라는 것이 여기에서 오히려 용기를 내는 것이 맞지 않을까라는 판단이에요. 그러니까 힘내시고요. 주말은 편히 쉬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